안녕하세요. 유튜브 초년생 유단풍입니다. 먼저 올린 중학교 전학 절차에 많은 관심이 있으신 것을 깨닫고 힘을 얻어 후편으로 초등학교 전학 절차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입학 절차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크게 말씀드리면 취학 아동명부 작성, 조기 입학 및 연기 신청, 입학기일 및 통학구역 설정, 취학 통지, 그리고 예비소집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취학아동명부 작성에서는 읍, 면, 동장은 초중등교육법 시행령 제십오 조에 의거 매년 시월 일일 기준으로 취학아동을 조사하여 시월 삼십일일까지 명부를 작성하여야 합니다. 읍, 면, 동장은 취학아동명부를 작성한 후 십 일 이상의 기간을 정하여 아동의 보호자가 열람할 수 있도록 조치하여야 합니다. 시월 일일 취학아동명부 작성 기준일 이후에도 취학 대상 아동이 관내로 전입하는 경우 지체 없이 취학아동명부에 등재하여야 합니다. 조기 입학 및 입학 연기 신청에서는 학부모는 입학 적령기 일 년 전후로 자녀의 발육 상태 등 개인차에 따라 입학 시기를 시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읍, 면, 동장에게 신청하여야 합니다. 입학기일 및 통학구역 설정에서는 교육장은 매년 다음에 취학할 아동의 입학기일과 통학구역을 결정하고 십일월 삼십일까지 읍, 면, 동장에게 통지하여야 합니다.
취학 통지에 있어서는 읍, 면동장은 학교를 지정하고 입학기일을 명시하여 십이월 이십일까지 취학아동의 보호자에게 취학 통지를 하여야 합니다. 국 사립초등학교장은 신입생 모집 공고, 원서 접수, 추첨 등을 거쳐 실 학년 등 입학 허가자를 결정하고 허가자 명부를 십이월 십일까지 읍, 면동장에게 통보하여야 합니다.
예비소집에서는 학교장은 학사 일정을 고려 예비소집을 통하여 입학 관련 준비 학교 소개 등을 합니다.
입학에서 추가적으로 아셔야 할 사항을 말씀드리면 취학아동은 초, 중등교육법 시행령 제십육 조에 의거 주민등록지 기준으로 통학구역에 해당되는 초등학교에 취학하여야 합니다.
통학구역을 달리하는 초등학교에 입학하려면 해당 학구로 전입신고를 하여야 취학 및 배정이 가능합니다.
입학 전 전학은 취학 통지서를 받고 입학 전 거주지 이전으로 인해 통학구역이 변경된 학교로 취학하는 것을 의미하며 통학구역이 다른 새로운 거주지에서 전입신고를 하시면 취학 통지서를 새로 발급받아 해당 통학구역의 초등학교에 입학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재학학교, 주민지원센터, 전입학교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재학학교에서는 적당한 기일 약 이 주 전에 담임교사에게 거주지 이전 계획을 말씀드리고 교과서 수령 등에 대하여 문의를 합니다. 교육행정실에도 이전 계획을 알려 학부모 부담 경비 반납 정산 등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주민지원센터에서는 거주지 이전을 한 후 해당 주민지원센터를 방문하여 전입신고를 하면서 자녀 전학 관련 문의를 하면 전입학교가 지정된 전입신고 필증이 교부됩니다. 시간이 허락하지 않을 경우 정부이십사 시를 통한 인터넷 전입신고도 가능합니다.
전입학교에서는 주민지원센터에서 교부된 전입신고 필증 또는 주민등록등본을 교무실 교육행정실 제출합니다.
전입원서, 아동상담 기초조사표, 우유급식 희망서, 씨엠에스 자동이체 신청서, 스쿨뱅킹에 사용할 계좌 등을 작성합니다. 전학 시 유의사항을 말씀드리면 전출일과 전입일 사이에 공백이 생기지 않도록 하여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